자, 여러분 동양입니다. 아, 동양, 아, 동전주를 막 벗어난 동양이 급작스럽게 이렇게 위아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드리면서 지난번에 제가 아, 이런 캔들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십니까? 지금 그 캔들이 딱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영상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저랑 딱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여기서 투매 캔들이 두 번이나 나왔고, 그리고 또 한 차례 상한가도 가는 이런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고, 그리고 윗꼬리도 뭐 엄청나게 긴 이런 캔들도 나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야말로. 그러면 일봉상에서 천구 원 뭐 이런 가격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는 또 공교롭게도 이제 상한가 끝부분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아랫꼬리가 여기서 반등을 할 수도 있고, 얘가 워낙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니까 이렇게 또 이런 캔들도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변동폭을 크게 크게 좀 마음속으로 예, 견딜 수 있는 그런 금액으로만 어, 공략을 한번. 자, 여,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어, 시월 십팔 일 날 이렇게 남겨드린 영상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런 캔들이 나오고 있고, 지금 매우 매우 강한 흐름이 지금 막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들어가셔도 된다고 제가 문자를 또, 아, 드렸습니다. 지금 이 가벼운 종목이, 어, 열한 시 지금 삼십사 분이거든요. 어, 이억도 들어오고 일억 오천도 들어오고 이거 같은 물량 같은데요. 어, 뭐 어차피 한 오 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그렇죠. 예, 한 사억 정도죠. 사억 정도를 시장가로 산 거예요. 시장, 사억이 시장가로 들어오면 아무리 얘가 천 원짜리 종목이어도 얘가 엄청나게 급등락을 하겠죠. 여기 물량이 다 사라지겠죠. 왜냐면 사억 정도면은 사십만 주여야 되거든요. 사십만 주가 여기에 쌓여 있어야 어, 한 번에 다 체결될 수 있을 텐데, 지금 호가창의 매도 물량이 사만 육천 주밖에 안 돼요. 그럼 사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사만 주 정도면 얘가 사천만 원이잖아요. 예, 사억이 아니라. <laughs> 그런데 여기서 방금 사억을 가져가는 그런 슈팅이 나오니까 급등락을 엄청 하는 거죠. 사억 밖에 안 되는데 그 돈으로 정말 큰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종목이, 어, 시총이 좀 작기 때문에, 어, 자그마한 돈으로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대응 정말 잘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는 이거 뭡니까? 예, envelope 선이죠. 점선. Envelope 선은 제가 드린 강의 자료 구 강 한번 펼쳐보세요. 여기 구 강 펼쳐보시면 envelope, 어, 상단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거 꼭 무료로 받아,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 부분만 참고하셨어도 오늘 매수 타점 아마 제대로 잡으실 수 있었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여기 부분, 여기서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 또다시 우리는 월봉을 한번 확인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종목 하면은 월봉으로 크게 한번 설명을 드렸었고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는 이유가 지금 뭔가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차트라는 거죠. 예, 워낙 저점이기도 하고 여기서 한번 예, 이렇게 내려왔던 그 하락세를 멈추기도 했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확대를 해보면 여기, 여기 구, 구간에서 큰 거래 대금이 들어오기도 했고, 그리고 과거에 여기 뭐예요? 거래 정지 기간이 있는데 여기 가격도 중요하니까 여기 얼마다? 천사백십오 원이거든요. 천사백십오 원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목, 그 일 차 목표가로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가격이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이 워낙 급등락이 심해서 여러분들이 자칫하다가는 정말 큰 손실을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큰 그림을 보고 아, 여기까지 얘는 가는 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실 때 그 목표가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왜냐? 갈 때까지 심리적으로 뭔가 이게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얘네들이 이렇게 흔들 거니까 나는 이렇게 가는 모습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 매매 시나리오를 짤 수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가격 잘 지켜보라고 말씀드린 거고, 여기 천 원 부분이 중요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급등락이 심하면 얘는 천 원도 중요하고 구백십오 원도 중요하다고 제가 지난 시간부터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물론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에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실제 타점 왔을 때 제가 타점까지도 어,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리고 오늘도 설명드리고 이런 부분이 저랑 공감이 된다, 아, 이런 관점들이 좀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이 번 숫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이번에 아, 만들어지는 매매 타점 왔을 때 우리가 본격적으로 잡아 들어갈 수 있는 반등 구간의 매매 타점까지 전부 다 제가 공유를 드릴 거고, 또한 이렇게 큰 상승이 일어났을 때 본격적으로 반등했을 때 고점에 대해서 매도로 대응할 수 있는 그 수익 극대화시키는 방법까지 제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영상에서도 제가 타점을 드리지만 문제는 이 타점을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제로 타점보다 실제로 중요한 시간이 왔을 때 매수 매도 버튼에 손이 갈 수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라고 주시면요. 아, 오늘부터라도 당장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에 미리미리 한번 준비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런 구간에서 제가 어, 모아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수익 극대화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제가 간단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어, 동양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선물 하나 드립니다. 자, 어, 이건데요. 어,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아, 유에스비 카드인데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것만 드리겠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사천구백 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육천육백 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육천육백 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유월 이십칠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사천구백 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사천구백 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육천육백 원, 육천육백 원을 드렸습니다. 육천육백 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삼천이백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천이백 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칠월 말이었죠. 칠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월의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삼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음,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아, 이 종목도 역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아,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만 팔천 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아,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만 팔천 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그래서 칠월 삼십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만 팔천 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구월 이일이었죠. 구월 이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오늘 좀 아까 이 슈팅을 제가 사억 정도를 여기서 어, 슈팅을 만들어내 주는 과정을 프로그램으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까 사억까지 그래서 올라갔었죠. 여기, 예, 여기 구간이 이제 사억 정도, 오억 정도가 되는데, 사실 주가도 중요하지만 프로그램의 어떤 고점대죠. 프로그램에서 얘네들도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무한정이 아니잖아요. 무한정이 아니고 좀 조막손인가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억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져서 마이너스 이억 오천까지, 즉 플러스 마이너스 한 칠억 정도 되겠죠. 예, 그 중간에 사억 치고 나서 또 사억을 매도해버리면 어, 결과적으로 내가 칠억이 있어요. 칠억을 가지고 한 오억까지 샀다가 좀 떨어뜨리면서 보합으로 만들다가 저가 마이너스 이억 오천 만들다 또 보합으로 만들다가 이렇게 움직여 버리면 결과적으로 하루 종일 내가 쓴 돈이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예, 아, 그만큼 이 적은 돈으로 가지고 어떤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얘가 사용되고 있는 거죠. 프로그램 자체가. 그래서 슈팅을 만들어 줄 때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매매 타점은 아마도 얘가 좀 어, 투매를 만들어 줄 때 혹은 보합으로 왔을 때 프로그램 수치가 내려왔을 때 또 한 번의 어떤 호가창을 보고 거기서 아, 같이 큰 물량이 들어온다 그러면 같이 매매를 하면서 프로그램 슈팅이 아마 오억까지 또 올라왔을 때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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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또 대응하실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될 것입니다. 단타의 방법 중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좀 단타로 접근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단타가 저는 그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난이도가 최상급입니다. 근데 어, 잘 못하시는 분들, 잘 대응하지 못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또 음전했죠. 예, 삼천만 원, 마이너스 삼천만 원 정도로 양전했다가 음전했다가 얘가 막 그럽니다. 그래서 얘가 많이 이렇게 또 팔고 내려올 때는 다시 한번 타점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관찰 누가 합니까? 이런 거 관찰 제가 하면서 도움 드려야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동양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상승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동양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동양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입니다. 자, 그럼 이 유에스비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아, 주식 강의 일 강부터 십이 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유에스비는요, 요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어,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어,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아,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유에스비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그래서 이 유에스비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일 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아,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살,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어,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아이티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어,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아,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아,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아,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어, 내가 같이 따라서 어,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어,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어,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십이 주 동안 어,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어, 유에스비가 어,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저희가 삼백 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구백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어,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어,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